우리 엄마가 그랬거든. 아버지 미워하지 말라고. 그래서 나 무진장 노력했어요. 아버지 안 미워하려고. 근데 그게 그렇게 힘들 수가 없어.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고 짱구를 굴려도 그게 그렇게 힘들더라고. 대체 뭐에 씌이면 저럴까? 뭐에 미치면 저럴까? 어떻게 하면 죽어가는 아내도 내팽개치고 굶고 있는 어린 아들도 안 보일까? 근데 내가 사랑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. 아, 우리 아버지가 사랑을 했었구나. 그래서 그랬겠지. 죽어가는 아내도 굶고 있는 아들도 그래서. 사랑이란 게 그렇더라고. 그 사람밖에 안 보이고 다른 사람 눈도 도덕도 법도 윤리도 가족도 아무 상관 없어지더라고. 내가 내가 그렇게까지 해서 아버지 이해해보려고 노력했다고. 근데 이렇게 하면 내가 아버지를 이해할 수가 없잖아. 나 이제 그만할래요.